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삼 년 사월 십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초하루입니다.
먼저 오늘 뉴스의 주요 내용입니다. 재한 중국 조선족과 다문화 가정을 위한 만남과 소통 나눔을 실천하고 이들이 한국 생활에 더 잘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취지에서 진행된 한중 연예인클럽 문화예술제가 일전에 한국 서울에서 성대히 개최됐습니다.
이날 활동에는 재한 중국 조선족과 다문화 가정 팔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술제에 앞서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석사과정 재학 중인 중국 조선족 백문영 학생과 다문화 가정에 장학금과 생활후원금을 지급했습니다. 이어 예선을 통과한 스물다섯 명의 진출자와 한중 연예인 클럽 소속 가수들의 노래와 춤으로 꾸며진 한중 연예인 클럽 문화예술제 노래자랑대회는 다채로운 공연과 볼거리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오랜 세월 한국에 나와 있다 보니 스트레스도 많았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스트레스도 풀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문화예술제 주최 측인 국제다문화지원협회와 주 새별여행사는 앞으로도 계속해 한국에서 어렵게 생활하고 있는 재한 중국 조선족과 다문화 가정에 지속적인 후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행복 나눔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겠다고 밝혔습니다.